나무를 세울, 이건 유라실생이 몇 년?
실생. 지금 8년생.
8년생이 낭 안 커.
우리 나무에 꼭 걷던 거. 우리 나무 이거 꽃배기도 커.
거기는 낭 잘 커. 여기도 큰 것들은 이걸 더 컸는데야.
우리가 꽃배기죠, 이거.
예, 곱빼기. 그러나 여기에 세울 수 있는 거는 다 세워야. 그러면 여기로 요 끈을, 이 끈을 어떻게 해주느냐면은, 어디서 봐, 이거 잘라봐봐.
그 돌아매는 것이 아니고 그 밑강 얼신 걸
돌아매는 거 아니라. 그냥 요 가지라. 이 가지 바로 밑에, 바로 가지 밑에 이렇게 해그네. 거기서 뭐 이거는 올라가네.
예, 이거, 예,
그냥 요거를 여기 묶지 말고, 일단 이거 하나만 하자.
안 올라가.
이걸 빳빳하게 해야 돼.
예.
빳빳하게 해놔그네. 이거는 단단하게 묶어야 돼. 단단하게 묶으면은,
그것이 올라온다는 말.
예, 이거를 딱 세워야. 세우면은 이 나무 섰잖아. 이렇게 서면은 이거를 지지해 주는 거라. 예. 그럼 요거 이렇게 그네, 요거면 이거를 세워줘야 된다고. 세워그네 요거를 이 정도에서 절단했나 보라.
세왕 치우리 치우린 거는 말이야.
예, 그럼 여기서 순 한번 나와줄 거 아니야. 그럼 이 상태로 이렇게 키왕은 맨날 이 나무가 이거라. 내년에 홍관 나무 하나당 관다 하나씩은 더 올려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요런 것이 있어줘야 그 옛날에 있어줘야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옛날에는 열매 다 달렸지만 이제는 요 주지만큼은 3주지 아니야 보통. 3주는 4주지, 2주지. 이 끝에랑 요 정도까지는 적과해동이 이걸 벌써 일찍 해야 되는데 열매 달릴 때부터 요 정도면 이게 수준 한번 더 낮았다고. 그러면 요거면 요 정도까지 자라. 그게 몇 년 자라 3년이 될 때까지 갈 거 아니다. 그냥 그거를 톡 이래 눕죠.
유인하는.
유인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주면은 하지. 이 상태로는 내년에 이 정도까지는 안 달려. 그지? 그러면은 나이는 먹어가지. 예. 그러면은 아버지 부모 생활이나 내 생활 똑같은 거.
전지량 금방 살 거야.
여기 뭐 질문 있어 혹시?
예, 초보라고는 질문 없어요.
아니야. 뭐 초보니까 더 궁금하지.
이거 봅시다, 이거. 이거는 두 개 다 세우면 되잖아요.
어느 거?
이것도 좀 세운다.
이렇게나 세워요.
이 난이 어떤 게냐면 작년, 재작년이가, 재작년, 또 재작년이
돌게 막 차용 쫄라.
그러니까 요런 것도 이런 거를 서 있으니까, 이거 서 있으니까 이거는 이렇게 그네 이 가지를 두 개 말아.
너무 졸라 보니까 이 줄 빼고
이게 하나만 이게 매달앙 해주고, 여기도 요거를 이렇게 해그네 요 위에 것만 적과해도 그네 이 나무 하나를 요거 해그네 여기는
수확을 하영나게 하기 위해서 관 말이에요.
올리 수확이 아니고 내년 수확을
이거죠, 이거
내년 수확만.
보는
내년 이걸 키워줘야 돼.
나무
없으면 두 개만이라도 해요.
예, 예,
예.
요것도 이런 식으로
요거까지 하는데?
그냥 그렇게 해줘야 되지.
키우는
눈가지는 내년 열매 달리겠다는 거고, 이건 내년도 앞으로 미래를 대비한다는 거라. 그러니까 우리는 미래라는 것이 없어서 그게 오늘 밥 먹어지면 내년 되겠지.
요런 거는 요런 잘라서
근데 이제 내년에는 온난화가 되보니까 아열대가 되보니까 원래 기상변화 봤지.
예,
그럼 이 하우스도 이제 전멸이다. 그냥 지금 유라실생하고 유라조생만 남아주게.
음,
하우스 밀감 안 되지, 망감료 안 되지, 뭐 할 거라. 예.
경숙이네 오늘 잘 열었지야. 난 크거라.
잘 해놨어.
난 크거라. 이거는 열정만 하는구나.
색깔나고.
그냥 다음에 여기도 그 이런 거, 이런 쪽에 여기를 영해근에 여기서 이렇게 잘라줘 내버리면은 이 제 끝에 혼자만이라고 하거나 이 끝에 이거 너무 많고
열대구나.
네,
이거를 항상 이런 거 이렇게 끝매드랑이 다음은 여기에도 어느 가지를 할 거냐 해거나 할 수 있는 데까지 해감시면은
10m.
요거 이 신앙칸 아예 내 요거는 요것도 잘라.
예, 그냥 뭐 그냥 올리든지 하나 해거나 한번 해봐봐. 그러니까 이것도 이거 달리려고만 하지 말고 이거 이렇게 올려줘.
네, 네,
이거 몇 개 더 달리려고 아까워하지 하지 말고 다 세워.
네, 네, 네.
내년을 위해서는 근데 올리는 배추 캔 게 더 나는데 내년 또
내년을 위해서.
아, 나무가 안 자라니까.
보증하면 빨리 키워 그네.
나무가 결국 여기는 그 뭐냐면은 아버지네 그 저기 아스키보다 다른 데 이 속에 가득 찼어요.
이런 것들이 따보고
음, 음,
이거. 예. 이 안내가 차야 되는데 다른 데는 다 비었잖을 거야. 저 타이백도 마찬가지고야. 그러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 거라. 이렇게 햇빛이 안에 들어가게야.
아, 그렇지.
음,
이건 잘했는데 다음에는 절대로 이거 자르지 말고 유인하고 유인하고 이 사이에 햇빛이 들어가 요것이 열매 따라하면 되는 전쟁할 때 이거 탁 잘라버려야 돼.
인항새도 키워야
이걸 그냥 여기에 전정을 제대로 알은 헌데가 없다고 사람이.
네,
그 사람들이 막 전정 다녀놓고 막 하는 농민들이 이건 아니다라고 판단해야 되죠. 자기 주인인데 주인이 누구라? 그 사람의 주인은 나는 그 사람 하인이라. 노예.
그때는 처음 진짜 일반 밀가고 해보란 거지.
속이 찼다는 것이 이 말이에요, 이 말. 이 가지가 속이 찼다는 건 말이에요. 우리 건 핀 가지들이 있었만.
이렇게 해야 이 속가지가 달려야 되는데 우리는 다 손톱에만 달렸잖아.
그 말이에요.
네,
그냥 그런 식으로 해. 그냥 경험에는 우리는 나무 가지가 이렇게 다 섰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간벌도 하고 위인도 이렇게 내년에 점차적으로 해가면 이 안에 더 직각해질 거라.
음,
그냥 요거를 저 장대에 하면 이만큼 갈 거냐, 그냥 이거를 키워주라고.
음, 음. 함수지에서 세제만,
그냥 나무는 위로 자라지는지 옆으로 자라는 것 같다. 우리 대한민국 제주 감귤만 옆으로 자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참 이걸 어떻게 설득시키. 그러니까 이제 사람도 가령 교육시켜야지 아무나 그건 못 시킵니다 이제는.
그러나 여기서는 위에 자라기 아니요. 옆에 유인이요. 미립등만
그냥 어린 나무를 갖다 그냥 유인시켜 달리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어느 정도 키워놔 그래. 1년이면은 3년생이 아니고 4년생 정도 돼야 된다는 거. 1년 차망 했으면 되는데 그때도 이런 방법이 도입돼야 된다는 거죠.
이게 무슨 나무를 키워놓은 달려야 돼요.
나무 키워놓은 달려야 돼요.
달려봐도 이거 수확 안 난.
아유 우리 현장근 씨는 아침에도 뭐 또 그 홈강 봐봐봐 잘 됐어. 저 유라실증도 잘 되고.
우리는 이거 곱빼기 난 곱빼기 거짓말 이거 난 곱빼기.
작년에 막 겸손한 게 원래는 좀 나보다 못 김 박사가 더 위해서 이리 와봐봐.